루페를 써가지고 봐도 이게 약간 다이아몬드인지 큐빅인지 모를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저희는 빼빠를 써가지고 갈리지 않으면은 그게 다이아몬드고, 갈리면은 이거는 큐빅인 겁니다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3부짜리가 지금 여기에 섞여 있는데, 갈리고 있어요. 이건 큐빅인 거예요. 여기가 지금 그 커팅 면이 지금 닳아져 가지고 없어졌어요. 자, 얘도 한번, 얘도 아니고요. 자, 찾았습니다. 요게 다이아몬드고요. 이거는 두 개는 지금 큐빅인 거예요. 그런데 그 일반 가정집에는 이 handpiece가 없잖아요. Handpiece가 없는 관계로 근처에 보면은 다 있는 매장 있죠. 뭐든지 다 파는 다 있어 매장. 거기에 가시면 이 사포가 있거든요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320방 그 사포를 써가지고 한번 이거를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. 얘는 갈리고 있습니다. 예, 아까 큐빅이었죠.
아, 얘도 마찬가지로 얘도 갈렸어요. 자, 마지막 남은 얘를. 아, 지금 하얗게 일어나는 거는 제 손을 갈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여기 테이블 윗면이 이거는 깨끗합니다. 자, 보시면은 정확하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자, 빛이 그대로 반짝반짝 하고 있는 게 다이아몬드고, 자, 약간 흐리멍텅하게 되어 있죠. 그게 큐빅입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떨어져 있는 이 알들이 다이아몬드인지 큐빅인지 감별할 수가 있습니다.